솔직히 어려워요. 근데 이 어려운 거를 어렵게 설명하니까 이해가 안 된다고요. 제일 이제 중요한 부분 한번 얘기해 보죠. 아니, 경찰직렬 주관식 행정법과 우리 공인노무사 행정쟁송법이 뭐가 다르냐? 우리 행정법이 뭐라고 했습니까? 프로야구 선수가 좀 더 변화구보다 지저분하게 던지는 게 조작구입니다. 네. 암튼 우리 행정조직법, 행정작용법, 행정구제법, 이게 행정법인데요. 또 행정구제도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손해전보제도랑 그 다음 행정쟁송제도로 나뉩니다. 우리 이런 손해전보제도는 뭐가 있냐라고 봤더니요, 우리 코로나가 지금 재확산되고 있습니다. 국가 손실하고 결부됩니다. 바로 국가배상, 손실보상, 결과제거, 공법상 부당이득, 이런 청구를 하는 겁니다. 네, 이런 것들이 손해전보고요. 우리 행정쟁송은요, 제가 그림 그렸어요. 사선 직선! 이게 행정심판이고요. 이게 행정소송입니다. 얘가 행정쟁송이에요. 제일 먼저 우리 경찰행정법과 우리 공인노무사의 행정쟁송법 또는 노무쟁송법 이렇게도 얘기하죠. 자, 제일 다른 점 뭐냐? 경찰행정법은요, 범위 전부입니다. 그런데 우리 공인노무사 시험은요, 요것만이에요. 범위가 작죠. 그리고 또 시험 시간이요, 경찰은요 80분입니다. 문제 유형은 사례 문제, 뭐 우리 노무사 시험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그런데 시간은 엄청 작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법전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경찰 시험에서. 엄청난 부담이죠. 범위는 많은데 법전은 주어지지 않고 다 외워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요, 요것만 하면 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컨닝 페이퍼가 있죠. 예, 암기 부담 줄일 수 있습니다. 법전 활용만 잘하면 됩니다. 법전 활용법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뭐 여튼 경찰과 우리 노무사 뭐가 다르냐? 훨씬 더 노무사 행정쟁송법 단순 비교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훨씬 더 공부할 양 작습니다. 하지만 왜 어렵다고 하냐? 이 전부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테마가 이 테마거든요. 우리 경찰분들 하다못해 다른 국가고시에서도 제일 어려워하는 파트가 뭐냐? 이거예요. 이거라고요. 저번에 1차 설명회 때 강의 한마디로 요약하면 저는 그랬습니다. 부지불식간 암기라고 했습니다.
얘기 듣다 보면 암기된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친구는 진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정말 이해가 안 되면 바로 암기에 들어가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안 돼요. 이해가 되어야 암기가 되지, 이해가 안 되면 암기요, 오늘 외운 거 내일 까먹습니다. 우리 시험 행정쟁송법만 치는 게 아니라고요. 예, 그러니까 반드시 이해가 선행되어야 됩니다. 네. 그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행정쟁송법 관련해서 간접강제라는 게 있습니다. 예전에는 소송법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7년 행정심판법이 개정되면서 행정심판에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테마입니다. 간접강제? 뭐지? 모르실 거예요. 책 한번 들춰보지도 않았는데 간접강제 안 와닿는다고요, 용어들이. 그러니까 행정쟁송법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책에 읽어봐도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거부 처분 취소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행정청이 재처분 의무가 있는데 이러한 재처분 의무를 불이행하면 그때 국민을 구제해주는 제도가 이거야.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이렇게 설명하는데 뭘 이해를 해요? 그러면 쉽게 한번 이해해 보시죠. 간접강제 반대말이 뭘까요? 직접강제입니다. 직접 처분이라고 하는데 직접강제입니다. 쉽게 얘기해보면 제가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중학교 2학년의 남자아이들입니다. 말 안 듣습니다. 예전에는 아들 물 떠와 이러면 알았어 아빠 이랬어요. 하다못해 저 소시적에 우리 아버지가 물 떠와라 하면요, 네! 하고 물 떠왔다고요. 근데 요즘 애들은요, 옛날에는 아버지한테 맞았다고요. 아, 아버지 물 떠기 싫은데요? 맞았다고요. 근데 요즘 애들은요, 말도 안 들어요. 물 떠와라. 아우, 게임하는데 싫다고 한 대 팹니다. 그럼 떠올 수도 있지만 요즘 애들은요, 한 대 맞았어요. 아빠 잠깐 112 아동폭력 막 신고합니다. 그러니까 직접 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간접적으로 물 떠오게 강제시키는 거예요. 누가 말 안 듣지? 누가 말을 안 들어서 행정법에 이런 게 있지? 이제 의문점이 들었죠? 이 간접강제가 어렵고 중요한 이유는요, 취소 판결의 기속력, 아, 또 머리 뽀개집니다. 용어만 들어도 짜증납니다. 네. 법이 솔직히 어려워요. 근데 이 어려운 거를 어렵게 설명하니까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한다고요. 이해 안 돼도 암기해야 됩니까? 안 된다고요. 이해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보시죠. 행정법이라는 거는 이 행정법 관계의 당사자입니다. 얘네들이. 한쪽 당사자는 우월적 지위에 있는 행정청이고, 한쪽 당사자는요, 힘없는 서민이에요. 그래서 힘없는 서민이 이렇게 신청합니다. 내가 노무사 강의 10번 떨어졌네. 도저히 시험에는 운이 없나 봐. 내가 소리 나는 주전자를 만들었는데 이거 특허 내어서 내가 돈 좀 벌어야겠다. 그래서 특허 신청합니다.
나 특허 좀 내주세요. 이렇게. 그런데 행정청이 이렇게 특허를 내줬어요. 이런 거 다 처분이라고 합니다. 특허 처분 내어줬다고요. 그러면 다툴 일 없죠. 행정쟁송 다툴 일이 없다고요. 특허 내주세요 이랬더니 아까도 여러 교수님께서 설명드렸죠. 거부합니다. 이게 처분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특허 내주세요 이랬더니 무슨 소리가 이따위야. 됐어. 특허 안 내줘. 하고 거부를 해버립니다. 이러니까 이제 서민이 어떻게 할까요? 소송 제기합니다. 어떤 소송 제기할까요? 이 거부 처분 취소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 취소 소송 제기합니다. 소송을 이렇게 제기했어요. 얘가 원고가 됩니다. 얘가 피고가 됩니다. 그랬더니 법원이 봤더니 야, 이런 특수한 소리가 나는 주전자를 특허 처분을 안 내줬어? 이런 나쁜 행정청 하면서 행정법원이 무슨 판결? 취소 판결. 이거 내립니다. 그럼 취소 판결 내린다는 건 뭐예요? 이거 취소한다 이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잖아요. 특허를 해야 되는데 갑이 원하는 거는 특허 처분인데 이게 뭐냐? 취소 판결의 기속력입니다. 그럼 원고 승소예요. 그러면요, 피고는 패소했다고요. 이럴 때 이제 누가 말을 들어야 되냐? 행정청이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구속하냐? 법전에 나와 있어요. 재처분 의무라고요. 이 처분을 빨리 다시 해. 아까는 너 거부 처분했지? 이제 그냥 거부 처분하지 말고 갑이 원하는 특허 처분 다시 해. 이 재처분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재처분 의무를 불이행하면 행정청 끝까지 안 하면 뭐 할 거예요? 사법부가 얘 때릴 수도 없고 원고가 행정청을 때릴 수도 없고, 이때 뭐 한다? 국민이 또 법원님, 행정청이요, 방금 법원님께서 이렇게 판결 내린 거 말 안 들어요. 어떡할까요? 그래? 간접강제 신청한다고요. 우리 법학에서는 목차가 중요한데요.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야, 이 간사한 놈아! 이게 간접강제 간자예요. 제목이에요. 야, 이 간사하고 치사한 요 범죄자야. 너 절 배로해. 아, 이 국민의 권리 구제수단은 간접강제라는 거예요. 법 조문 몇 조에 있고요. 이런 간접강제 제도 취지는 방금 출제자께서 물은 그런 실효성 담보하기 위한 제도인데, 이런 요건과 이런 것들은 이런 겁니다. 따라서 국민은요, 이런 간접강제를 신청하면 됩니다. 간접강제 전부입니다. 간접강제란 이런 거야. 그런데 제도적 취지는 이거 외워야 돼요. 아까 얘기했어요. 재처분 의무 실효성 담보책인데, 이러한 간접강제 신청하기 위한 요건은, 그리고 어떤 판결이 인정되지 범위는, 그리고 어떤 절차에 의해서, 그리고 아까 돈으로 장난친다고 했는데 이 배상금의 법적 성질이 뭐지? 이런 내용 적어야 돼요. 아무튼 행정쟁송법 간단히 또 말씀드렸습니다.